2월 2일 월요일 새벽 예배를, 아니 아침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큐티책에서는 내 생각과 방법을 버리고 성령의 주권적 역사를 따르라 라고 제목을 지었습니다. 사도행전 13장 1절부터 12절까지 말씀이고요. 이 말씀의 내용들은 안디옥 교회가 바나바와 바울을 따로 세워서 복음을 전하러 구브로라고 하는 곳에 보내는 것입니다. 선교사를 파송하는 내용이지요. 그때 선교사를 파송하는 과정들이 있는데요. 오늘은 그것을 중점적으로 보아야 합니다. 1절 말씀 보시면 안디옥 교회에 선지자들과 교사들이 있으니 곧 바나바와 니게르라 하는 시몬과 구레네 사람 루기오와 분봉왕 헤롯의 젖동생 마나엔과 및 사울이라. 주를 섬겨 금식할 때에 성령이 이르시되 내가 불러 시키는 일을 위하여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우라 하시니 이에 금식하고 기도하고 두 사람에게 안수하여 보내니라. 안디옥 교회가 선지자들과 교사들이 모여서 기도하고 있는 중에, 주님을 섬기며 금식하고 있는 중에 성령께서 말씀하셨다. 그래서 해야 할 일을 그들이 구체적으로 알려주셨다는 것이 사도행전 13장 1절부터 3절까지 말씀입니다. 여러분, 저도 어릴 적에 태어나면서부터 또 어릴 적에 세대를 지내면서 제게 도움을 주었던 많은 분들이 계셨습니다. 어떨 때는 하나님의 뜻인지 아닌지 분별할 수도 없을 때도 있었고 해야 할지 말아야 할지도 모를 때도 있었습니다만, 그때마다 하나님께서는 저에게 이런저런 모습으로 도움의 손길을 혹은 해야 할 일들을 말씀해 주시기도 하셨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서 중요한 것은요, 주님을 섬기는 것. 주님을 섬긴다는 것은 주님을 내 인생을 이끄시는 분, 나의 인생을 주관하시는 분이라는 믿음을 갖고 있는 사람들을 말합니다. 그리고 그런 믿음 가운데서 금식할 때, 금식하며 기도할 때에 성령께서 말씀하셨다. 여러분, 목사라는 존재도 성도들에게 사실 믿음의 생활을 하고 구원받는 자녀로서의 삶을 살아가도록, 하나님의 뜻이 이 땅에 이루어지도록 성도들에게 가르치는 일들, 그리고 인도하는 일들을 합니다. 그러나 목사도 영원한 인도자가 되지 못합니다. 목사도 부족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을 인도했었던 많은 사람들이 사랑의 마음 가지고 애정의 마음 가지고 우리에게 조언도 하고 도와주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영원하지 않습니다. 감사한 일이지만 영원하진 않습니다. 우리의 인생을 영원히 인도하시고 완벽하게 인도하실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의 뜻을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치고 계십니다. 오늘 말씀 보니까요, 성령께서 이끄셨다. 저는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통해서 이렇게 하십시오, 저렇게 하십시오 도와줄 수 있습니다. 어떻게 결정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인지 말씀을 통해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만 결정하는 것은 여러분들이 해야 하는 일입니다. 그런데 저의 도움도 한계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일평생 여러분들이 믿음 생활하면서 목사의 도움을 받는 사람이 아니라 저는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도우심을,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직접적으로 받을 수 있도록 돕는 존재가 목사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궁극적으로는요, 여러분들이 도움이 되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어야 하지만, 목사들의 이야기를 들어야 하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듣도록 직접적으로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그것이 핵심입니다. 그것이 우리의 인생의 목적이 되어야 되고 종착점이 되어야 합니다. 주여 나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 안디옥 교회는요, 선교적 교회인데 그들이 어떻게 해야 할지 그들의 사역들을 위해 함께 모여서 주님을 섬기며 금식하며 기도할 때에 성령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사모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예배하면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면요, 하나님 반드시 여러분들을 인도하실 것입니다. 이렇게 해야 되는지 저렇게 해야 되는지 인도하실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그 인도하심에 민감해야 합니다. 하나님, 내게 말씀하옵소서. 주의 말씀을 듣겠습니다. 내 심령에 주의 뜻을 확실히 알게 하소서. 말씀대로 살아가겠습니다. 이렇게 결심하는 것이요, 참 중요한 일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우리의 계획이나 내 생각대로만 살지 마시고 성령님, 내 모든 삶들을 인도하여 주옵소서. 나의 언행을 지켜주시고 하나님의 뜻대로 말하고 행동하도록 도와주옵소서. 겸손히 주님의 은혜를 구해서 안디옥 교회처럼 주님의 뜻을 구브로에서 이룬 것처럼 여러분의 삶 터전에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여러분 되길 바랍니다. 그리고 긴급하게 기도 부탁도 드리겠습니다. 우리 교회에도 아프신 분들이 계신데요. 그분들을 위해 기도해 주시고, 우리 교회에 말씀을 전하러 한 두세 번 정도 오신 백병돈 목사님이라고 계십니다. 신일교회 목사님이신데요. 어제 저녁, 그러니까 토요일 날 저녁에 쓰러지셨어요. 그래서 응급실에 중환자실에 갔다가 지금 회복 중에 있습니다. 완전하게 회복돼서 사역을 힘있게 감당하실 수 있도록 지금 가장 이제 전성기 시절이거든요. 전성기라고 표현하면 그렇지만 열심으로 최선을 다하고 있고요. 우리 목회자 중에서도 중직 모임에서 회장을 할 정도로 중요한 역할들을 감당하고 있는 목사님입니다. 우리 백병동 목사님을 위해서 여러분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의 기도가 모일 때 하나님께서는 은혜로 치료하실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백병동 목사님을 도와주옵소서. 깨끗하게 낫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이 아침 묵상하는 성도들의 삶 속에서도 함께 하셔서 육신의 질병과 어려움이 없도록 하나님 붙들어 주시되, 하나님 늘 하나님 때문에 마음에, 육신에, 삶에 어려운 것이 해결되고 은혜 가운데 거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성령께서 안디옥 교회를 주관하시고 바울과 바나바를 구브로로 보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하신 것처럼 우리도 주님을 섬겨 기도할 때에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알고 깨닫고 순종하는 믿음의 용기를 허락하셔서 하나님의 뜻을 삶 속에 이루는 믿음 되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축복합니다. 승리하십시오.